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 따라하기를 ANSYS AIM 따라하기입니다. 저는 한국 이름 류견우이라고 하는데 그 프랑스 이름은 Cyprien입니다. 제가 Feaforall.com의 블로그 하는데 그래도 한국말도 알 줄 아니까 뭐 이런 따라하기를 왜 한국어로 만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래서 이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그 여기는 Ansys AIM 학생 에디션인데요. 그 18 버전. 여기에 그 파이프의 Structural Analysis 하겠습니다. 그 Ansys AIM 안에서 프로세스 template이라는 이라는 해석 그 과정이 있는데 여기는 클릭하면 structure 해석 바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CAD 모델이 그 import를 가능하고 이렇게 클릭하고 파이프 모델을 열습니다. 제가 한국어로 만드는 처음 따라하기라서 한국말 잘 오랜만에 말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좀 죄송한데요. 만약에 잘 못해서. 지금 기다려야 되는데 오케이, ANSYS가 저희 파이프 모델 열었습니다. 그럼 파이프 모델이 열어서 이 안에는 여기 이 프로세스처럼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geometry가 이거 오케이. 두 번째는 mesh. Mesh 쪽에서 사실은 해야 되는 것이 이것뿐인데 여기 클릭하고 generate mesh 하면 돼요. 간단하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려운 부분이 여기 physics를 설치는 해야 되는 건데 그럼 그쪽에는 여기 파란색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다른 것은 디폴트 것은 이미 적용할 건데 여기는 load를 설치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는 제가 displacement를 여기 이 파이프의 이쪽하고 저쪽 이 surface 두 개 선택하기 위해서 그 키보드의 컨트롤 키를 누르셔서 이거 클릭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파란색 버튼을 누르고 됩니다. 그 다음에 파이프 안에서 그 pressure load를 설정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 먼저 여기는 이 face들을 hide 시켜서 안에 face를 이렇게 right click하면은 add structural pressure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100 엔터. 그 다음에 제가 원하는 거는 PA가 아니고 MPA니까 여기 다시 오케이 이렇게 하고 됩니다. 지금 다 됐고, 그 다음에 physics 쪽에 여기는 이런 노란색 그 아이콘가 있으니까 업데이트를 해야 됩니다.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지금 서버가 이미 다 계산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 여기 그쪽에는 result가 두 가지 있는데 이 result 보여기 위해서 evaluate result 먼저 해야 되고, 오케이, 이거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트레스가 보여줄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보여주면 이렇게 클릭하면 되고, 그 다음에 displacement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되고요. 오늘의 따라하기는 여기까지 되는데 이 동영상을 좋아하시면은 저한테 코멘트 부분에서 뭔가 적어서 제가 아주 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관심 있으시면은 저희 블로그가 있습니다. Feaforall.com에서 가셔서 저기에 더 수많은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내용이 다 영어로 되어서 죄송한데요. 그런데 앞으로 한국어로 더 많은 내용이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